자, F 백오십 차량이 아시아 시트 입고를 했고요. 자, 열선 핸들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이 차는 핸들이 없었어요. 우레탄으로 돼 있었는데 핸들 열선까지 스위치 이렇게 만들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열선 핸들이라고 합니다. 운전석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전자식으로 작업을 해드렸어요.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F 백오십 차량 나파 가죽으로 버킷 시트 집어넣고 지와겐 스타일로 해드렸습니다. 패턴이 이렇게 절개가 돼 있던 거를 한 장으로 작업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린 겁니다. armrest라고 하는데 armrest 다이아몬드 퀼팅 집어넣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미국에서 건너왔는데 이거 사람들이 타던 거 갖고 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탔다고 다 뜯어내버립니다. 패브릭을. 원래 다 패브릭으로 돼 있어요. 이 차는 다 뜯고 천연 가죽으로 버킷 시트 집어넣고 작업을 해드렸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차량 시트가 굉장히 이쁩니다. 일 열, 이 열 작업을 해드렸고요. 부족한 옵션이지만 아시아시트 대방해 주시면 이렇게 깡통이라도 작업을 이쁘게 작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차가 엄청나게 큽니다. F 백오십은. 자, 엄청나게 크죠? 작업이 이제 완성이 돼서 그 고객 집으로 인도할 겁니다. 일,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F 백오십 시공 완료. 자, 고객 집으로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